이제 우리 기말 시험 범위 두 번째 프린트 범위입니다. 세계화, 우리 세계화와 평화에 해당하는 8단원 주제 3개, 주제 1, 주제 2, 주제 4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 부분은 계속 얘기하지만 어려운 얘기가 없어, 얘들아. 그래서 대략적으로 너희들이 그냥 다 이걸 다 읽어보고 가면 돼 정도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다 일일이 읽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뭐 세계화가 뭐였더라? 라고 하는 의미 네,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이 배경이 뭐였더라? 교통, 통신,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시공간적 제약이 축소됐고, 세계무역기구 WTO가 출범하면서 자유무역이 확산하다 보니까 국제적인 분업이 확대됐고, 지역 간, 국가 간의 상호 의존성이 심화되다 보니 국경의 의미가 어떻게 됐더라? 매우 낮아졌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지역화. 세계화와 지역화는 지금 서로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었잖아. 세계화의 흐름 속에서 지역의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나아가 지역의 세계화로 이루어질 수 있더라. 그래서 세계화와 지역화는 함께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얘기 했던 거 기억하지? 자, 지역화다라고 하는 건 어디 보자. 여기서는 다 의미나 배경이나 필요성 이런 거 다 이제 읽어보시면 되고, 우리 지역화 전략, 지리적 표시제, 장소 마케팅, 지역 축제, 브랜드화, 지역 브랜드, 이런 것들이 바로 지역화의 대표적인 전략이구나 라고 하는 걸 좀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더 알고 가자라고 하는 이런 애들은 그냥 우리가 그냥 읽어보세요. 읽어보기. 자, 읽어봐. 자, 그리고 세계무역기구, 아, 얘네들도 이제 읽어보면 돼. 얘네들 이런 식으로 뭐 우월적 권리를 행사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되고, 무역 장벽은 최소화해야 되고, 무역 체계는 예측 가능해야 되고, 경쟁 원리를 보장해줘야 되고, 뭐 후진국을 고려해서 유예기간 유연성 권리들을 보장해줘야 돼라고 하는, 자, 결국은 이게 뭘 만든 거야? 무역 장벽을 낮추고 무역 협상을 기반을 제공함으로써 원활하고 자유로운 무역을 지원하고자 얘네가 만들어졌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세계화의 다양한 양상, 우리 양상 네 가지 기억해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 세계 도시가 형성됐고 성장했어. 다국적 기업이 활동했어. 그 다음에 문화 교류가 활성화됐고 보편적 가치가 확산됐어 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게 다 다시 설명이 되어 있는 거야.
세계 도시라고 하는 것에서는 아, 어떤 것이 세계 도시였더라? 역할이 뭐였더라? 자, 특징은 대표적인 세계 도시는 뭐였었고 세계 도시 간에 상호 유기적인 관계를 갖고 있더라 이거지. 이제는 그 한 나라면 그 한 나라 안에서 모든 일이 다 해결되지 않더라 이거야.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서로 도와주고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돼야 되더라. 그리고 생산자 서비스라고 하는 게 뭐였더라라고 하는 거. 다국적 기업의 본사, 국제 금융 업무가 가능하고 이런 모든 생산자 서비스 기능이 집중돼서 세계 경제, 문화, 정치 등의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게 바로 세계 도시야. 그래서 생산자 서비스라고 하는 건 상품 생산 및 유통 과정에서 필요한 서비스로 주로 금융, 보험, 부동산, 회계 서비스, 연구 개발 등이 이 생산자 서비스에 해당하더라 라고 했던 거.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국적 기업이다 라고 하는 건 여러 국가의 자회사, 지점, 생산 공장을 두고 세계적인 규모로 생산과 판매 활동을 하는 기업을 얘기하더라. 자, 이거는 개별 국가의 보호무역 장벽이 무너지고 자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외국 자본의 유치를 희망하며 다국적 기업의 활동에 영향력이 증대되더라. 그래서 국경이 넘어섰다. 국경이 의미가 어떻게 됐다고? 무너졌어. 공간적 분업 형태를 띠고 있어. 그래서 그럼 공간적 분업이라고 하는 것이 뭔데? 라고 하는 거. 공간적 분업이 뭔데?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각 기능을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지역에 자리 잡게 본사랑 연구소는 선진국에, 생산 공장은 개발도상국에. 하지만 생산 공장도 어떻게 선진국에 위치할 수도 있더라라고 했던 거는 분명히 제가 설명했던 기억이 나네요. 다국적 기업의 발달이라고 하는 건 되게 여러 가지가 되고 있으니까. 또 문화 교류의 활성화라고 하는 건 문화 이동 및 교류가 증가했어. 그래서 다양한, 요 그대로 이제 교재에 있었던 내용도 똑같네. 다양한 문화를 직접 간접적으로 교류할 수 있게 됐고, 문화 이동이 활발해지고 관광청도 문화 교류를 확대됐더라. 다문화 사회가 형성이 됐더라. 여러 인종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가 됐어. 보편적 가치가 확산됐어. 인권, 자유, 평등과 같은 보편적 가치가 전 세계로 확산됐어. 그래서 안보, 환경, 테러 같은 국제사회 문제에 정치적 협력이 강화됐어. 내가 이거 카타르 월드컵 이란 그 경기할 때 뭐 한다고? 시위하는 걸 통해서 설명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세계화의 문제점 그리고 해결 방안. 자, 양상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문제점이 뭔데? 라고 하는 이 부분인 거야. 국가 간의 빈부격차가 되게 커지던데? 그럼 이거는 세계화에 따라서 국가 간의 분업으로, 자, 부가 일부 국가에만 집중되더라. 그 집중되는 게 어디라고? 선진국. 그리고 개발도상국 간의 소득 격차가 많이 벌어지던데? 왜? 개발도상국은 주로 어떤 거? 농업이라든지 어떤 거라고 했더라?
만드는 것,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만 막 하다 보니까 부가가치가 좀 떨어지고 이윤이 떨어지는 업무가 사업이 개발도상국에 다 주로 이렇게 모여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빈부격차가 심화됐네. 문화의 획일하다라고 하는 거, 문화의 상품화와 문화 국제 국가 간의 문화 교류가 증대하면서 다양성이 늘어날 줄 알았더니 오히려 저해되고 문화와의 정체성이 약화되더라 이거지. 햄버거 얘기하고 내가 헐리우드 영화 얘기하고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런 선진국형 아니면 힘센 문화로의 획일화가 이루어지더라 라고 했던 거. 보편 윤리와 특수 윤리 간의 갈등이 벌어지더라. 인간의 존엄성, 존중, 인권 보장 같은 보편 윤리가 강조되고 국제사회의 제재가 이루어지기도 해. 야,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라고 했다가도 그런 것보다 우리나라, 영국 먹고 살아야지, 먼저 살아야지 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각 사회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일방적인 보편윤리 강요로 특수윤리와 충돌이 발생하더라. 그럼 이런 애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느냐라고 한 해결 방안은 모든 국가의 경제 상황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세계화가 진행돼야 돼. 경제적 상황을 고려해서. 자, 자유 경쟁의 흐름에 적절하게 대처해야 돼. 자국 문화의 정체성을 유지하게 좀 냅둬라 라고 했던 거. 외래 문화를 능동적으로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뭐 해외에서 들여오는 거라면, 외국 서양의 문화라면, 선진국 문화라면 발벗고 나서서 오 너무 최고야, thank you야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들도 받아들일 거 취사 선택해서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아닌 거 이거죠. 보편 윤리를 존중하는 가운데 각 사회의 특수 윤리를 성찰하는 태도라 다른 사회에 편견 없이 바라보는 자세를 좀 가져라. 그래서 언제나 해결 방안은 뭐라고 그랬어? 제일 원론적인 얘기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지금 비상교과서에는 요런 식으로 연결시켰는데 우리 이제 교과서, 미래인 교과서에는 이렇게 나왔던 거. 지구촌 분배 정의를 실현해라. 문화의 다양성을 증진해라. 세계 시민으로서 바람직한 자세를 함양해라. 라고 했던 거야. 그쵸? 세계화에 따른 문제 해결을 위한 우리의 자세는 세계 시민 의식을 좀 가져라. 라고 했던 거. 그러니까 이 위쪽에 해당하는 얘기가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뭐 미래엔이나 비상교과서나 뭐 다 이렇게 천재 교과서나 이제 비슷한 얘기라면 이쪽에 나와 있는 이제 해결 방안은 비상 쪽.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뭐더라? 해결 방안은 미래엔 쪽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 그래서 지구촌 분배 정의를 실현할 때 우리 공정무역 얘기했던 거, 그 커피, 초콜릿 얘기했던 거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된다. 알겠지? 그 다음에 어려울 게 없으니까 넘어가고 세계 시민, 세계 시민 의식, 세계 민주주의자 이런 애들도 다 어떻게 하면 돼? 읽어봐라. 이거야. 읽어봐라.
그리고 또 이제 답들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답들 뭐 알겠지만 너무 쉬운 거여서 알겠지만 이렇게 다 프린트에는 전부 다 흑백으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내가 체크를 해놓고 또 넘어가면 되겠지? 그렇지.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주제 4번입니다. 국제사회 행위 주체, 국제사회 행위 주체의 역할. 이거 우리가 국가, 정부 간 국제기구, 국제 비정부 기구, 기타 행위 주체 했었어, 이거. 이거 제가 분명히 한번 했었다는 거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여기 다시 한번 더 나오네요. 국제사회 행위 주체의 역할은 뭘까라고 했던 얘는 국제사회는 다양한 행위 주체들이 한 국가의 영역을 초월해서 상호 유기적으로 교류하는 사회를 국제사회라고 하더라. 근데 이제 현대사회에 들어서 국제사회의 협력이 왜 증가하는지, 이거는 세계화가 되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지. 세계화가 되다 보니까 국가 상호 간의 의존성이 심화됐어. 한 국가만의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 환경 문제라든지 뭐 난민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 국가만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잖아. 이러다 보니까 우리 서로 좀 돕자 이렇게 되는 거지. 국제사회에 그러면 갈등 왜 되냐면 자국의 뭐를 이익을 우선하기 때문에 그렇지. 아무리 다 우리가 지구촌이다라고 하더라도 내 나라가 없으면 지구촌이 어딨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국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추구해. 그러다 보니 개별 국가들 간에 뭐가 생겨? 경쟁이 생기고 갈등이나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더라. 자, 얘네 특징은 영역, 자원, 민족, 언어, 종교 등 다양한 원인이 복잡하게 얽혀서 나타나더라. 이러다 보니까 국제사회 행위 주체가 다양한 역할을 제대로 해야 돼 라고 하면서 행위 주체의 대표적으로 국가, 정부 간 국제기구, 국제 비정부 기구, 기타 행위 주체라고 해서 네 가지 행위 주체가 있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국가는 의미, 국가는 뭐야 얘들아? 말 그대로 국제사회에서 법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공식적인 활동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국제사회 행위 주체를 바로 국가라고 한다는 거야. 대한민국, 미국, 영국, 일본, 요런 거, 뭐, 가나, <laughs> 우리나라하고 그 경기했던 그런 나라들을 바로 국가라고 한다는 거야. 국제사회에서 법적인 다 지위를 갖고 있지? 또 공식적인 활동을 하지? 그런 가장 기본적인 행위 주체가 바로 국가야. 자, 이 국가의 특징은 뭐냐 하면 외교를 통해서 자국의 이익을 실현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더라.
다른 국가의 당연히 갈등을 겪기도 하겠지. 그치? 왜? 자국의 이익과 자국민 보호를 위해서 외교 활동을 하니까 갈등을 겪기도 하고, 뭐, 더 이익을 위해서 뭐 그렇게 그렇잖아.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이 국가의 역할은 당사국의 합의나 제3자의 조정, 협약 이런 걸 통해서 국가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빈곤 국가의 원조, 재난 국가의 구호 활동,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를 위해서 협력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이더라. 그래서 예전에 뭐 IT에서 막 지진 나고 막 난리 났을 때 한국에서 그 구호하시는 분들을 막 보내기도 하고 했던 거. 그리고 또 어느 나라에서 우크라이나에서 만약에 지금 전쟁이 지금 계속 이루어져서 너무 먹기 살기 힘들어요 했을 때 구호 물품을 각국에서 보내주는 거. 이런 것들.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다. 지금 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서 매우 심각한 기후 위기를 맞고 있어. 그래서 탄소 배출권을 우리가 서로 사서 탄소 배출을 좀 어떻게 줄여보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들의 주체가 다 어디라고? 국가가 그런 걸 다 주체적으로 하더라라고 하는 거다. 자, 정부 간 국제기구다. 정부 간이라고 돼 있어. 지금 정부 간, 정부 간, 국가 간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국제기구다라고 하는 건 각국의 정부를 회원으로야. 그럼 이 정부 간 국제기구의 그 대상? 아니면은 누가 참여할 수 있어? 라고 해서 했다면 각국의 정부가 바로 회원이 돼야 되는 거지. 하는 국제사회 행위 주체를 얘기하더라. 국가를 바로 뭐로 부른다는 거야? 국가가 가입 주체가 됩니다. 국가가 가입 주체가 돼. 이거야. 그래서 국제사회 갈등 조정, 갈등을 조정하고 중재하고 국제평화 유지 및 국제협력 활동, 경제 성장과 금융 안정, 국가들 사이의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국제규범을 정립하는 게 바로 이 정부 간 국제기구의 역할이다. 종류는 국제연합, 유럽연합, 경제협력개발기구 해서 UN, EU, OECD. 자, 이게 대표적인 정부 간 국제기구를 얘기하더라 라고 하는 거다. 자, 가입 주체가 누구라고? 그치. 국가가 바로 가입 주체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국제 비정부 기구다 라고 하는 거. NGO 들어봤지? NGO. 자, 이게 여기야. 자, 의미, 개인, 민간단체를 회원으로 하는 거야. 그럼 이 가입 주체가 누구라고? 개인. 뭐라고? 민간단체.
자, 회원으로 하는 국제사회 행위 주체야. 이들이 주로 하는 게 환경보호, 인권보장, 보건, 국제사회 보편적 가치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하더라야. 국제적인 연대 활동을 통해서 지구촌 공통의 문제를 제기하고 공동의 노력을 이끌어내는 것. 그래서 그린피스, 국제사면위원회, 국경 없는 의사회. 자, 그린피스는 대표적인 환경보호단체인 거고, 인권보장을 위해서 국제사면위원회, 국제 엠네스티라고 표현하는 게 International Amnesty, 이제 요걸 얘기하는 거야. 사면위원회. 자, 그 다음에 보건, 국경 없는 의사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겠지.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다. 이들의 가입 주체는 개인, 민간단체다. 그리고 그 밖에 기타 행위 주체는 국가 내부적 행위체, 한 국가에 속해 있지만 독자적인 영역에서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행위 주체를 얘기해. 그게 바로 지방자치단체, 소수 인종, 소수 민족, 이익 집단. 이 바로 국가 내부적 행위체를 얘기하고, 영향력 있는 개인이다 라고 했던 거. 영향력 있는 개인이다. 세계 정치, 문화, 특정 분야의 권위를 가진 개인을 얘기해. 그래서 전직 국가 원수, 지식인, 종교인, 예술인, 연예인, 예술인. 아, 나 이거 기억났어. 우리가 이거 우리 1학기 2차 시험 때 내가 이거 시험 문제 냈던 거랑 똑같은 얘기네. 그쵸? 그때 했었었으니 여기는 어렵지 않겠구만. 자, 그리고 국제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행위 주체의 역할은 국제 갈등 해결을 위해서 필요하고, 전쟁, 테러 방지 노력을 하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더라? 노력하더라 라고 했던 거. 자, 우리 조금 더 이제 여기 알고 갈 거 좀 한번 읽어보면, 국제연합 UN이라고 되어 있는 애들 2차 세계대전 겪으면서 야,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아. 너무 힘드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지. 세계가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두 개의 지금 대전을 겪고 난 다음에 우리 좀 잘 살아보자. 평화를 유지하는 업무 이외에 사회, 경제, 문화 등 비정치적인 분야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쳐서 국가 간의 우호와 협력 증진에 이바지하고. 자, 여기서는 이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을 한번 볼까? 자, 총회 있고요. 사무국 있고요. 국제안전보장이사회 있고, 경제사회이사회, 국제사법재판소 여기에 속해 있더라. 자, 총회라고 하는 것은 회원국 전체가 참여하고 표결 방식은 1국 1표주의. 한 나라에 반드시 한 표 주는 거 1국 1표주의를 하고 있더라. 자, 사무국은 상설 사무기관으로 사무총장이 관할하더라. 안전보장이사회다라고 하는 건 국제평화와 안전 유지 위해서 필요하고, 상임이사국 5개, 미영프러중 비상 상임 이사국 10개, 뭐 2년 임기로 총회를 해서 선출하고 상임 이사국이 거부권을, 그다음 평화유지군을 갖고 있고, 자, 이 유엔의 또 전문 기구가 세계은행, 국제노동기구, 국제통화기금, 낯익은 애죠. IMF, 자, 국제부흥개발은행, 유엔 교육, 과학, 문화기관, 자, 세계보건기구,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구나. 자, 유럽연합이다 라고 했던 거 모두 다 이제 우리가 너네가 읽어보면 돼. 자, 읽어보시고, 자, 여기서 또 낯익은 애가 나오네. 영국의 EU 탈퇴, 브렉시트 협상, 합의문의 승인, 여기 나왔던 이제 이런 것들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제협력개발기구, 자, 이런 애들은 자, 읽어보자, 읽어보자. 짜잔, 짜잔. 자, 해서 시험 범위가 여기까지 다 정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전번에 선생님이 예고했던 것처럼 객관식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다 너희들이 아, 이렇구나 라고 답이 다 이렇게 둥둥 떠오르는 문제들이 나왔고요. 주관식도 마찬가지지만 주관식에서 좀 특별한 한 문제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보고 욕하지 마십시오. 자, 안녕.